여러분, 해피 고선생입니다. 오늘은 직업에 갇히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고명환 티비 보신 분들은 긍정확언 매일 외치시는 거 보실 텐데요. 어, 지금 구백 일을 넘게 외치고 있습니다. 천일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어, 이것을 외치면서 음, 이 뭐 고명환님은 어, 인생의 방향 또 독서를 통해서 자기만의 그런 답을 찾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답을 또 다른 분들과 공유를 하면서 다른 분들의 답도 찾기를 바라시는 그런 마음에서 긍정확언을 계속, 어, 계속 계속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 어, 책을 읽게 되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질문을 던져보라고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 나는 무엇을 원하는지, 그러니까 즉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우리가 각자 태어나서 자기만의 뭔가, 어, 재능을 가지고, 어, 하고자 하는 뭔가는 있는데 대부분은 그 무언가가 잘 모르기도 하고, 어, 무언가를 알아냈다라고 하더라도 어, 지금 현 상황에, 어, 내가 이, 이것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 자체를 좀 부정하고, 예, 시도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나의 방향을 좀, 예, 찾고 또 그것을 한번 실천해 보라는 그런 메시지인데, 자, 우리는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어, 한계를 스스로 설정하기 때문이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어, 그죠. 그렇게 뭐 당장 해야 되는 게 아닌, 어, 그런 것으로 치, 언젠가는 할, 미래에 언젠가는 할, 약간 이렇게 좀 미뤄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의 대부분이 이렇게 자기가 지금 처한 상황, 그죠. 우리 엄마라면 사실 할, 가정에서 할 일들이 너무나 많죠. 그죠. 그다음에 뭐 돈을 벌어오는 뭐 가장이라면 또, 어, 가장만의 또 일이 있을 거고, 학생은 학생만의 또 뭔가의, 어, 고충이 있을 것이고, 직장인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말하는 거는 시간이 없다, 예, 바쁘다, 그리고 뭐 힘들다, 그래서 못한다, 내가 뭐 하고 싶은 거 해볼 생각이 있기는 한데, 어, 지금 현재로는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 한계에, 어, 이 가둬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어찌 보면 합리화하는 것이죠. 그죠? 내가, 어, 그만큼 내가 이만큼의 핑계 아닌 핑계를 댄다라는 거는 그만큼 또 절실하지 않다는, 예, 이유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이름에서 한번 벗어나 보라는 거죠. 엄마라는 이름, 아내라는 이름, 뭐 직장에서 누구라는 그 내 직업에 대한 이름, 무슨 모든 이름에서 한번 벗어나서 나만, 어, 나 자신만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보면 나는 어떤 거를 좋아하고 어떤 거를 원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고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김규리 배우를 예를 들어주는데요. 여러분, 이분 배우지만 그럼 배우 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른, 전혀 다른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시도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그림을 그려서 전시회를 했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내가 하는 저 직업이 내 상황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 대부분은 그것에 한정을 짓고 한계를 짓고 내가 더 이상 해볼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뭐 하고 싶은 뭔가가 있었다라면 우리가 계속 시간이 부족해 라고 다른 핑계를 대는데, 결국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이 생긴다라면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어, 무엇이고 할 수 없는 게 무엇인가를 나눠 본다라면 그 할 수, 지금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질문을 바꾸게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내가 부족하다는 그 시간도 압축해서 쓰게 될 거고, 그럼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겠죠. 그죠? 그래서 뭐 남편에게, 아내에게, 아니면 뭐 우리의 자녀에게, 각각 뭐 부모님에게 뭐 시간적인 그런 것들을 어, 좀, 음, 필요를 하니까 그 시간을 우리가 어, 활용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시간을 좀 빌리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하고자 하면은 결국은 찾게 되고 조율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뭔가 해보고자 하는 그 자체가 절실하지 않고 우선순위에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내가 하고자 한다라면 결국 그 시간을 만들어내게 돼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자체를 우선순위에 두고 먼저 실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이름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거는 우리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다들 다르지만은 그래도 나름의 다들 고충이 있고, 거기에서 어 지금 현재 내가 이걸 안 하면 큰일 나고 새로운 뭔가를 했을 때의 그런 리스크 같은 거를 생각하게 되면 결국 현재에 머물게 되겠죠. 그래서 내 직업과 내 이름 이런 거에 한계 짓지 말고 여기에서 벗어나서 한번 도전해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 실패를 하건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을 찾던 뭔가 하지 않았을 때, 어, 그때는 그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지만 뭔가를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또 다른 뭔가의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이 가능성은 결국 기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결과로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어, 우리 직업에, 우리가 가진 직업, 여러분들이 가진 그 직업을, 어, 그냥 뭐 학생이든 아니면 뭐 직장인이든 뭐 무엇이든 간에 자영업이든 간에 거기에서 한계 짓지 말고 더 이상 나, 나를, 그죠? 나를 거기에 딱 직업이라는 그 이름에 딱, 어, 뭐 같이 가둬두지 마시고, 아, 내가 여기에서 뭐, 무엇을 더 할 수 있지, 내 일을 하면서 무엇을 더 할 수 있지, 이런 것들, 무형의 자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가질 수 있는 무형의 자산은 어떤 것들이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네, 거기에 따른 또 실행 방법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내가 나의 직업 외에 할 수 있는 일, 그럼 내가 뭐 사장이 아니지만 어, 내가 직원이지만 사장의 마인드로 일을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될까? 이런 쪽에도 생각해 보면서 어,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해보게 됨으로써 또 내가 남들이 가지지, 가지지 않는 그런 어, 뭔가 재능을 또 가질 수 있으면서 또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한계 짓지 말고 가능성을 열어두려면 일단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무조, 무조건 무엇이든 한번 실행을 해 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형의 자산을 만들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 저작권이라든지 뭐 책을 쓰는 인세라든지 그다음에 유튜브 뭐 수익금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것들에 대한 무형 자산을 만들 수 있는 경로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예전과는 달리 요즘에는 이렇게 본인이 노력만 한다라면 또 다른 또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적극, 적극적으로 한번 하다 보면은 음 하나의 뭔가에 재미를 느끼게 되면 또 어 본인의 인생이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 스스로를 좀 내 이름에 갇히지 말라라고 하는데 어, 고명환 작가님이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말고, 그죠? 직업에도 마찬가지. 내 직업이 무엇인데 거기에 갇혀서 여기 내에서만 모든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넓게 규정 짓지 말고 조금 더 넓게 다른 세상을 바라보면 나의 또 다른 또 무형 자산을 어, 형성해서 또 다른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내 이름에 갇히지 말아야 된다는, 어, 스스로 나 자신을 규정짓지 말아야 된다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될까? 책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자신만의 답을 찾으면서 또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보는, 예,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